들어는 봤나 맹종죽 테마파크. 거제의 명물인 맹종죽을 이용해서 죽림 테라피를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맹종죽 테마파크인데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다양한 체험까지 할 수 있어서 요즘 거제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hot place라고 합니다.
오죽은 들어봤는데 맹종죽은 뭔가요?
예, 맹종죽은 맹종의 이름을 따서 어, 대나무로서 맹종죽이라 이름을 붙였고, 이게 겨울에 올라온다 해서 동죽이라고도 불린답니다. 맹종죽은 다른 데보다 굵기가 굵고 빨리 자라며 단단하고 야무입니다. 예, 이 맹종죽은 올해 십구 년 사월 중순에 올라온 것입니다.
이게 한 달 자란 대나무라고요?
근데 이게 사월이면 한 달 만에 이만큼 자랐다고요?
네, 죽순은 어, 한 달에, 아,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에 키는 다 자랍니다. 키가 다 자라고 나면은 계속 단단해지면서 잎만 갈아입게 돼 있습니다.
죽순 껍질을 뚫고 자라는 맹종죽. 한 달여 만에 이십 미터를 훌쩍 자란다고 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성인 남자가 두 손으로 붙잡아도 감쌀 수 없는 두께. 남다른 성장력을 자랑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손님들이 맹종죽 테마파크를 찾아봤는데요.
안녕. 어린이들이 여기 체험으로 왔을 때 제가 안내도 맡고 체험 인솔도 하고 합니다. 대놀랍게 하기 위해서 죽순이 올라왔다 이래 하여 맹종의 이름을 따가지고 맹종죽이라 이렇게 불린답니다. 자, 오늘은 사월달에 올라온 죽순도 많고 하니까 죽순도 만져보면서 좋은 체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테마파크를 방문한 어린이 친구들, 드디어 본격적으로 체험을 시작하는데요. 대나무로 만든 모험시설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면서 자연을 배워갑니다. 조심조심 한 발을 내디딜 때마다 용기가 절로 샘솟는 기분. 모든 놀이시설이 대나무로 만들어진 맹종죽 테마파크. 백 퍼센트 자연 친화적 놀이터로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
그래 아이들이 대나무와 친숙해지고 그는 많은 그 대나무의 느낌을 갖기 위해서 대나무로서 주로 체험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테마파크 체험 중에서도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체험은 바로 죽순 캐기.
자, 이렇게 땅을 팝니다. 파서 뿌리가 나올 때까지 팝니다. 뿌리가 나오면은 갱이로서 한 번에
곡괭이질 한 번에 죽순 채취 완료.
봤죠?
네.
응, 한 만지봐.
응, 죽순.
아까 전에 우리 봤어요. 저기 있더라고요.
어. 촉감이 어때?
밑에 우와!
부드러워? 우와.
밑에 열매가 있는 것 같아요.
밑에 열매가 있는 것 같아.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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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이게 뿌리야, 뿌리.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흔들라.
쉽게 접할 수 없는 죽순이 마냥 신기한 아이들. 대나무 종류 중에서도 가장 먼저 또 가장 크게 자란다는 맹종죽. 그래서 대나무계의 마탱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이 맹종죽이 제철을 맞이하면서 테마공원도 가장 바쁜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일 년 중 요맘때 딱 한 번 부드럽고 연한 죽순을 캘 수 있기 때문에 수확이 한창입니다.
이 맹종죽은 어, 사월 말에서 오월경에 올라옵니다. 지금 이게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가 채취하기 제일 좋은 시기고 질감도 좋고 맛이 있을 때입니다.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가 수확의 최적이라는 맹종죽.
예, 할 때는
먼저 붉은 뿌리가 나올 때까지 주변 흙을 파는데요. 죽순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해서 흙을 파주세요. 여기 이 붉은 뿌리 보이시죠?
예, 이 붉은 부분이 나옵니다.
이번엔 힘차게 곡괭이질을 할 차례. 죽순을 캘 때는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한 번에 쳐내는 것이 포인트. 야, 그놈 정말 실하죠? 채취한 죽순은 밑둥을 자르고 반으로 갈라서 껍질을 벗겨내는데요.
와.
와, 죽순 안에 숨어있는 마디마디들. 이 마디들이 늘어나면서 키가 훤칠한 대나무가 된다는 사실. 이번엔 죽순 요리의 참맛을 보여준다는데요.
예, 아이고 사장님, 제가 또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죽순 요리를 맛있게 해주는 우리 식당을 소개해드리고자 감독님을 모시고 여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부드럽고 연한 죽순 요리. 먼저 흐르는 물에 가공된 죽순을 잘 씻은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과연 이 죽순은 어떤 요리로 재탄생할까요?
예, 죽순 두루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죽순으로 두루치기요.
예.
미리 양념해둔 돼지고기를 볶아주는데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한 죽순과 함께 한 번 더 볶아줍니다.
예, 돼지고기의 잡내도 없애주고 식감도 아삭하고 맛이 굉장히 좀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이번엔 양념으로 맛을 더할 차례. 칼칼한 고춧가루에 갖은 채소, 참기름을 넣고 달달달 볶아주면 맛 좋은 죽순 두루치기 완성입니다.
특별하지 않아도 죽순이 들어가면 맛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소불고기도 죽순 요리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죽순을 넣습니다.
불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죽순과 채소를 넣고 볶아주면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배가 된다는 사실.
저 버섯 대신 죽순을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어.
근데 버섯보다 식감이 이건 아삭거리고 더 맛이 있어요.
음.
죽순 요리 나왔습니다.
입맛 돋우는 죽순 요리 삼 종 세트 등장! 와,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
와, 이거 죽순으로 멋지게 한 상 차려졌는데요?
예, 아닙니다. 여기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네요.
어, 뭐죠?
예, 대통밥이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대통밥.
예.
오늘의 하이라이트, 뜨거운 스팀 샤워 받고 있는 대통밥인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뚜껑을 열자마자 가득 퍼지는 은은한 향기.
통밥 왔습니다.
향긋한 대나무향 가득 머금은 대통밥이 도착하고 드디어 전격 공개! 와, 건강한 견과류가 가득한데요.
네, 맹종죽으로 밥을 하면은 그윽한 향이 짙은 녹색함이 납니다.
먼저 새콤달콤한 죽순 초무침부터 한 입.
소장님, 오늘 초무침 맛이 있습니까?
네, 질감도 살아있고 참 고소하니 맛있네요. 참 좋은 요리입니다.
이번엔 밥도둑이 따로 없다는 죽순 두루치기.
두루치기 맛은 어떤가요?
네, 돼지고기와 진짜 환상적인 궁합입니다. 돼지고기 고소한 맛이 죽순에 배어 죽순이 더욱더 고소한 맛을 나게 하네요.
이번엔 사장님의 비밀병기 죽순 된장국인데요. 죽순을 넣고 끓인 된장국의 맛은 어떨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예, 된장국에 죽순이 들어가니까 더욱 시원한 맛이 나네요.
그렇죠.
예.
아삭한 식감에 단단한 육질, 담백한 맛에 반할 수밖에 없다는 맹종 죽순.
단백질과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뇨병이나 고혈압 예방, 노화 방지에도 정말 좋다고 하는데요. 봄의 늦자락 맛있는 죽순과 함께 건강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혈압에 딱 좋아, 성인병에 딱 좋아, 피로회복에 딱 좋아, 거제 맹종죽순 최고 좋아!